아, 잡힌 것 같다, 여보. 안 잡혔나? 잡았어? 아, 잡았다, 잡았어. 어, 도망간다, 좀. 여보, 조심히. 어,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어. 아, 여보, 여보. 도, 아, 천천히 와, 천천히. 아, 또 도망가려고 그래, 또. 아, 사이즈 좋다. 한 마리 도망갔어. 세 마리. 한 번에 세 마리 잡았습니다. 어여 가서 전 부쳐 먹자. 여보, 도망갈 것 같아. 위험하지. 올라와서 해.
세 마리 잡았습니다. 새아빠, 한 마리만 들고 올게. 이거 갈아갖고 전 부쳐줄게, 여보. 내가 하는 거 봐봐. 얘 숭어를 지금 갈고 있어요. 숭어. 숭어를 야채 당근하고 부추하고 넣어갖고 지금 갈고 있거든. 근데 예, 가르니까 이렇게 되네. 가르게 이렇게 되네. 여기다가 이제 숭어를 이렇게 당근이랑 또 갈았어. 근데 이 양파, 양파는 소금에 살짝 절였어. 절여야 이게 약간 많이 배서 맛있대. 그래갖고 여기다 계란을 하나 딱 넣는 거야. 그냥 하나만 넣으면 되겠더라고. 두 개 넣으니까 저기를. 이거, 이거는 부침가루 조금만 넣고 고구마 감자가루를 좀 넣어야 돼. 아, 두름 지르는 거. 여기다 이제 전분가루를. 감자가루를 좀 넣으니까 아주 쫄깃쫄깃하대. 그래갖고, 그래갖고 반죽을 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다가 얇게 이렇게 그 숭어 갈아갖고 저기 야채 넣고 했는데, 양배추랑 여기다 이렇게 시원하게 이걸 싸서 먹으니까 아삭아삭 맛있었잖아. 그래서 한번 영상으로 올려보는 거야. 이렇게 해도 맛있더라 이거지. 이렇게 해갖고 간장 찍어 먹으니까요 아주 맛있더라니까요. 간장을 약간 매콤하게 해야 돼. 그냥 아삭아삭해. 이렇게 하면 아삭아삭 맛있어. 간장이 이거 매콤해야 돼. 간장이 그래야 맛있어. 청양고추를 써놓고 간장이 매콤하게 해갖고 그러면 맛있어. 음.